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머니24 헤드라인입니다. 뉴욕 증시가 세계은행의 동아시아 경제 성장률 하향 조정 소식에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세계은행이 올해 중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종전의 8.2%에서 7.7%로 낮췄습니다. 볼프강 쇼블레 독일 재무장관이 스페인에 대한 추가 지원 불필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유로존 영구 구제기금인 유로 안정화기구 ESM이 현지 시간으로 8일 공식 출범했습니다. 매경 미디어그룹이 주최하는 제13회 세계지식포럼이 오늘부터 3일 동안 열리는 가운데 김용 세계은행 총재가 기조연설에 나섰습니다. 미국 기업들의 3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되면서 실적 악화 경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9일 한글날 박희준의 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91년부터 공휴일에서 제외된 한글날을 다시 공휴일로 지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죠. 한글날의 의미를 되새기고 한글의 가치를 알리는 데 필요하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비록 올해도 그 논의만 뜨거울 뿐 공휴일에서는 제외됐지만 세계적으로 자랑스러운 우리 언어 한글의 의미를 오늘 하루만이라도 깊이 한번 되새겨봤으면 합니다. 저도 오늘은 유난히 진행하면서 조심스럽습니다. 한글을 잘 써야겠다는 생각이 앞서는데요. 먼저 글로벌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마감 상황 박지은 외신캐스터가 전합니다. 박지은 외신캐스터.
네, 시황센터입니다. 뉴욕 증시 장중 내내 약세를 면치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세계은행이 중국 등 동아시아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면서 세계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또 룩셈부르크에서 열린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에서 이렇다 할 결과가 나오기보다는 회원국들의 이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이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뉴욕 증시 어떻게 마무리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모두 하락 마감했는데요. 다우지수 소폭 내려가면서 13,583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지수 하락폭이 조금 더 컸습니다. 0.76% 23포인트 빠지면서 3,112를 기록했고요. S&P 500 지수 약보합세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1,455를 기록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유럽 주요 증시들 살펴보겠습니다. 모두 파란불을 켜면서 역시 하락 마감했습니다. 세계은행이 아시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한 점이 유럽 증시에도 가장 큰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이날 유럽 증시는 유로존의 재정 위기감이 다시 불거지면서 약세로 출발을 했고 아시아 세계 성장률 전망치가 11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하향 조정됐다는 소식에 하락세를 굳히는 분위기였습니다. 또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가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스페인과 그리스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여전하다는 점도 증시에 부담을 줬습니다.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영국 FTSE 지수입니다. 0.5% 29포인트 떨어져서 5,842를 기록했고요. 독일 닥스 지수 낙폭이 꽤 컸습니다. 1.44% 밀리면서 7,291, 그리고 프랑스 까크 지수 역시 1.46% 급락하면서 3,406선에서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시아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은행의 전망은 아시아 증시에도 역시 영향을 끼쳤습니다. 일본을 제외한 신흥 동아시아 국가의 올해 경제 성장률이 2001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인 7.2%로 전망되면서 아시아 증시들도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긴 중추절 연휴를 마치고 개장한 중국 증시도 장 초반에는 상승세를 타는 듯 보이다가 경기가 둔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또 중국 규제 당국이 IPO 승인을 재개했다는 보도까지 전해지면서 지수를 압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일본 증시는 체육의 날을 맞아서 휴장했습니다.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중국 상해종합지수 2074.42를 기록했고요. 홍콩 항생지수 0.89% 187포인트 떨어진 20,824선에서 장을 마감지었습니다. 지금까지 시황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박지윤 외신캐스터와 함께 글로벌 마감시장 짚어봤고요. 이번에는 머니국의 최은진 기자 전화 연결해서 관련 내용 자세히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은진 기자.
네, 머니국 최은진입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내내 보합권에서 약세 흐름 이어갔습니다. 이날 세계은행이 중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지역 국가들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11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하향 조정한 소식이 큰 악재가 됐습니다. 이 소식에 전 세계적인 경기 둔화 우려가 더욱 커졌기 때문입니다. 세계은행은 동아시아와 태평양 지역 경기 전망 보고서에서 올해 동아시아 국가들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7.2%로 제시했습니다. 이는 지난 2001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특히 세계은행은 올해 중국 경제의 성장률 예상치도 8.2%에서 7.7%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이미 해결된 줄 알았던 세계 경기 둔화 문제가 다시 불거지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이슈로는 이날부터 이틀간 열리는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스페인의 전면 구제금융 요청안과 그리스의 추가 긴축 재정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스페인과 그리스 등에 대한 이슈에 회원국의 이견만 확인하는 자리에 그칠 것이라고 점쳐지면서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더욱이 쇼이블레 독일 재무장관이 스페인에 대한 추가 지원 불필요 입장을 재확인하면서 유로존 리스크에 대한 우려가 부각되기도 했습니다. 유럽 주요 증시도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날 유로 안정화기구인 ESM이 공식 출범했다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호재가 없다는 불안감에 하락세 이어갔습니다. 또 뉴욕 증시와 마찬가지로 세계은행이 신흥 동아시아 국가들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 하향 조정 소식에 불안감이 감돌았습니다. 유로존 재무장관들 회의에서 큰 대안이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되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기도 했습니다. 이날 재무장관들은 그리스 지원 여부에 대해 그리스 정부와 협상을 진행 중인 유럽위원회와 국제통화기금 그리고 유럽중앙은행으로 구성된 국제채권단 트로이카 판단에 달렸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스페인에 대한 추가 지원 계획에 대해 불필요하다는 입장도 재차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예정대로 5천억 유로 규모의 항구적 구제기구인 유로 안정화기구는 공식 출범했습니다. 장클로드 융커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 의장은 ESM의 출범에 대해 유로존 국가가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훨씬 좋은 도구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ESM은 2013년 중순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유럽 재정안정기금 EFSF를 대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감 시황이었습니다.
네, 머니국의 최은진 기자와 함께 글로벌 마감 시황과 관련된 내용 자세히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아침 조간 신문을 같이 살펴보면서요. 오늘의 주요 경제 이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계경제연구원의 홍병각 고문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문님.
안녕하세요.
네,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좀 조간신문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이렇게 일면 기사를 보면, 네, 신문을 같이 보고 계신데 한일 통화스왑 연장 종료 절반씩이라는 기사가 좀 눈에 띕니다.
네, 네, 네,
요즘 사실 뭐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도 높아지고 있고요.
네,
그런 가운데 또 독도 분쟁으로 해서 한일 관계가 좀 냉각돼 있는 상황에서 좀 많이 사회에 관심을 끌고 있는데 우선 시청자들을 위해서 통화 스왑이란 무엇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통화 스왑은 영어로 이제 통화는 이제 통화고 스왑은 교환한다는 뜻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두 나라가 통화를 서로 이제 원화를 주고 우리는 일본 원화를 받는다. 그런 이제 근데 역시 국가 간의 통화 스왑은 유동성을 이제 보장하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국, 일본이 그게 이제 경제 위기 이후에 다 이게 이제 체결이 많이 됐는데 한국이 미국하고도 스왑이 있고 또 중국하고도 스왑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할 때 외환이 있을 때는 그거 필요 없는데 외환이 이제 부족할 때 이제 일본에다가 이제 우리 원화를 줄 테니까 옌화를 좀 달라.
예. 예.
이제 그런 일종의 그 보장 계약이죠. 네.
결국에는 우리 경제의 그 유동성을 좀 높여주는 그러한 보완 장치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 한일 통화 스왑을 놓고 한일 양국 간에 약간 정부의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먼저 우리 입장은 어떤 지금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입장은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원하지 않겠습니까?
예. 네.
약 700억인데,
지금 외환 보유고가 부족한 상황은 아니죠.
<clears throat> 아니죠.
예.
아닌데, 이제 만일에 대비해서 하는 거고, 또 이 외환이라는 게 상당히 미미한 거거든요. 원화에 대한 신임도가 떨어지면은 이제 원화가 이 환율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IMF 때 지독한 혼역을 겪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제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서 한국은 그대로 유지하기를 원하죠.
음.
그리고 국제무역 관례상 한국은 일본의 큰 고객이거든요. 일본은 항상 무역 적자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일본으로서는 우리한테 이게 스왑을 줌으로써 자기네 물건 많이 사가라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일본으로서는 포지티브한 그런 조치죠.
그럼 한일 통화 스왑이 우리가 어떤 불확실성이 높아질 때 외환 보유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지만 또 일본에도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군요.
네. 예. 많이 도움이 되죠.
예, 예.
그러니까 서로 도움이 되는 기 때문에 이걸 이뤘지, 일본이 뭐 한국을 봐준다.
예.
그런 의미는 2차적인 의미고,
사실 어떻게 보면 시청자들도 좀 그런 느낌을 가지실 텐데 한일 간의 통화 스왑하면은 아무래도 좀 일본 입장에서 한국 중에 어떤 그런 favor를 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느낌도 좀 들고요.
예, 예, 예,
근데 마침 이제 독도 문제가 불거지다 보니까 한일 감정이 좀 악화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과연 이게 자존심을 좀 상해가면서 한일 통화 스왑을 계속 유지해 나가야 할 것인가 하는 그런 조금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근데 요새
그건 잘못된 시각이죠.
세계 경제는 적과도 동침을 하는 그런 경제 아닙니까?
예. 예.
근데 경제는 경제고 정치는 정치거든요.
음.
이 정치가 경제에 관여하기 시작하면은 경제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경제하고 정치는 분리해야죠.
예. 예.
예, 그래야 서로 공존하는 겁니다. 자유무역이라는 것은 역사적으로 봐서 서로를 이롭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정치적인 고려를 가지고 이것을 처리한다는 건 일본이 근시안적인 그런 그 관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저기 고문님 다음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3면에 보면은요, 한일 유럽 동시다발 돈풀기에 원화 나홀로 강세라는 또 기사가 크게 눈에 띄는데, 최근에 이제 뭐 한국 신용도 상승을 했고요.
네, 네, 네,
그와 맞물려서 이제 외국인 자금이 지금 속속 유입되고 있다.
네,
그래서 이제 원화 강세는 당분간 좀 지속되지 않겠느냐 하는 예측의 기사인데, 고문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여러 가지 그 팩터가 있는데요.
예,
제일 중요한 그 팩터는 이자입니다.
예,
한국의 이자가 약 3%니까 지금 미국의 이자는 뭐 거의 0%에 가깝게 가 있고, 그 이제 그 유럽도 그렇고요.
예,
그러니까 돈이 지금 갈 데가 없어요. 유동성이.
음,
거기다가 볼 때 이 뭐 지금 이 갈 나라가 지금 아시아도 그렇고 한국 경제가 비교적 건전하거든요.
예, 음,
그리고 앞으로 한국의 유동성도 좋고 원화의 그 신용도도 높고 지금 저 국제평가도 좋고 그래서 한국에 몰릴 수밖에 없죠.
예, 예, 음,
그래서 한국도 이제는 한국 경제도 국제 경제상의 하나의 그 플레이어로서 하나의 그 참여자로서 상당히 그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는 원화가 그렇게 역할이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세계 주요국들이 양적 완화를 가져가고 또 금리를 낮추면서 사실은 투자자들이 어떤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시장은 매력적인 시장이 될 수 있다라고 예.
갈 데가 없죠. 네, 갈 데가 없죠. 아주 좋죠. 3%라면 어딥니까? 지금 0%인데 미국은.
근데 문제는 말이죠.
예,
계속 이렇게 자금이 유입되다 보면 결국에 이제 엔화 강세로 이어질 거고요. 사실 요즘 한국 경제가 이제 글로벌 경제가 안 좋아지면서 수출이 어려워지고 대외 의존도가 높은 상황에서 한국 경제가 내리막길을 걸을 수 있는 상황에서 과연 엔화 강세가 또 우리에게 유리한 면만 있는가, 이 점도 궁금해하실 텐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영어로 you are damned if you do, you are damned if you don't예요. 이게 이렇게 하면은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이 있고.
예,
근데 한은으로서는 한국은행으로서 고민이 있죠.
예,
이거를 어떻게 조정을 하느냐. 조금 내리면은 무역 수지에 좀 도움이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 또 요새 물가가 오른다고 아우성들 아닙니까?
예,
그러면 물가에 영향을 주거든요, 또.
예,
그래서 양날의 칼이죠, 이게.
음,
그래서 지금 뭐 관점으로 봐서는 한은은 좀 이자를 내리는 방향으로, 유럽도 지금 뭐 거의 다 그 그렇고
그러면 이제 좀 기준금리를 낮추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낮추는 방향으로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네.
계속 사실 시장에서는 논의가 되고 있지만은 지금 한동안 계속 금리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네. 네. 네.
요번에는 아마 금리를 낮추지 않을까 하는 시장의 우세가, 시장의 예측이 좀 우세한 것 같은데, 결국에 근데 또 이게 지금 어떤 국내 경기도 또 실물 경기도 살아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리를 낮추면은 우리가 원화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겠지만 좀 국내 경기를 살리는 그런 효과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는지요.
네. 예. 네. 금연만 보면 그런데요.
예, 예.
또 금리를 낮추게 되면 미국의 경우를 보면은 금리가 지금 0%까지 내려가도 경제가 살아나지 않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3% 정도의 금리 수준이라는 건 사실 딴 나라들이 다 상당히 부러워하는 금리 수준입니다.
네.
통화 정책을 가지고 경제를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은으로서는 유지할 수만 있으면 유지하고 싶은데 이제 무역 수지 문제 여러 가지 문제로 봐서 <clears throat> 좀 금리를 하향 조정하지 않겠느냐 그런 전망이 있네요 지금.
예. 네. 그러면 다시 환율로 돌아가서요.
네,
지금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사실 최근에 지금 달러당 원화값이 올라가면서 여기 지금 통계를 보니까 2012년 9월 13일에 1128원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1112원까지 원화값이 이제 상승해 있는데, 고모님께서는 이 지지선을 한 어느 정도 보십니까?
네, 네, 네.
뭐 시장에서는 지금 1100원 선에서는 지지세를 형성하면서 나갈 것이다 하는 예측도 있기는 하고요.
제일 무난한 선이겠죠.
예.
1100선이 무난하고 소위 환율의 수출 탄력성이라는 것이 아직도 한은에서 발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좀 탄력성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일 무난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하네요. 네.
그러니까 조금 1100원 선에서 좀 지지가 되면서 유지가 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렇죠. 되면서 유지가 되면서
만약 그 지지선이 붕괴가 되면서 원화값이 더 상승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정신적인 사이콜로지컬한 임팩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어느 정도 경제가 소용돌이 칠 가능성이 있겠죠. 네.
뭐 지금 일부에서는 1000원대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예.
일본의 경우를 보십시오. 이 일본의 경제가 잃어버린 20년 아닙니까, 지금.
예, 예. 예, 예.
한국도 그렇게 안 되라는 법칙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조심스럽지 않은가 생각이 되네요.
좀 전략적으로 환율 관리가 좀 이루어져야 되겠군요.
네, 네,
자, 그럼 이번에 기업 소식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17면 기사를 보면요.
네, 네,
애플, 삼성 핵심 칩마저 안 쓴다. 사실 지금 뭐 애플과 삼성의 관계가 한동안 굉장히 밀월 관계가 유지가 되다가 최근에 이제 양사 간의 특허 관련 소송이 진행이 되면서 사실 분위기가 좀 험악해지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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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에는 사실 뭐 이런 납품과 그다음에 특허 관련 소송은 따로 갈 것이다 하는 예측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애플이 삼성의 핵심 칩마저 안 쓴다 하는 이런 좀 자극적인 타이틀을 가진 기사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앞으로 두 기업 간의 관계 어떻게 좀 전개될 것으로 보십니까?
네. 사실 배심원들이 이제 그 애플 손을 들어주고 나서 삼성에 대한 그런 시각이 상당히 그 포커스가 많이 됐는데요.
예.
미국에서는 일부 시각에서는 상당히 애플에 대해서 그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습니다.
예.
왜, 지금 그 IT 부문에서 미국에서는 소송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수없이 많은 경우에 작은 기술을 가지고 IT를 개발하는 회사들이 큰 회사들의 그 특허 소송 때문에 죽는 경우가 많아요. 또 죽거나 그렇지 않으면 소송을 걸어놓고 와서 너희 회사를 우리가 사겠다. 그래가지고 자금력 가지고 작은 그 신생 기업을 죽이거든요.
예.
애플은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는 삼성은 그런 경우가 아니거든요. 애플하고 지금 경쟁할 수 있는 자본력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데 지금 봐서는 애플은 벌써 계산을 넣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근래에 그 파이낸셜 타임, 월스트리트에 보니까 애플이 이제는 공격적으로, 삼성이 공격적으로 애플의 new model에 대해서 삼성은 이미 앞서 있다 하는 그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면으로 볼 때 삼성은 애플하고 전면 전쟁을 지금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정도는 뭐 없어도 애플은 살아나갈 수 있는 거고.
그럼 삼성 입장은 어떻게 됩니까? 사실 애플과 삼성이 적대적 관계에 또 있기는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또 삼성의 가장 큰 고객이 애플이란 말이죠.
예.
그런 상황에서 애플이 지금 삼성의 부품을 이제 삼성에서만 공급받지 않고 이게 사실 요번에 얘기되는 것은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그래서 굉장히 핵심적인 부품인데 요거를 이제 다변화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AP가 핵심적이지만은 뭐 그게 다변화하겠다는 얘기고 또 그렇게 큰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러면 삼성의 어떤 실적에는 큰 영향을 안 미치겠습니까?
삼성은 벌써 그 이미 그거를 감안하고 계산해 놓고 다변화 지금 해서 지금 애플에 넣는 건 삼성으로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예. 공급처를 또 다변화, 예, 예.
그래서 딴 공급처도 많고 그러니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두 회사가 이제는 전면적으로 상호 협조 관계에서부터 상호 경쟁 관계로 가는데 부득이하고 필연적인 관계가 아닐까 생각을 하네요.
예. 예. 참 이거 요즘 이게 기업들 간의 관계, 이게 산업 보면 참 재미있는 게 적대적 관계 있으면서 또 필요한 부분은 서로 협력을 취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적과의 동침 아닙니까?
예, 정말 예, 이렇게 뭐 전선이 뚜렷하게 없는 그런 어떤 게릴라전을 기업들은 치르고 있는 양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예.
이제 현대 기업의 그 특성이고요.
예.
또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경제는 실리를 추구하는 거니까 거기에 감정을 섞거나 정치를 섞으면은 좋지 않다 하는 거는 뭐 어느 나라고 다 아는 일 아닙니까?
예.
네.
저 고문님, 그리고 오늘 뭐 지금 방금 들어온 속보인데요.
네.
IMF에서 올해 우리나라 국내 경제 성장률을 2.7%로 이제 조정해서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오늘 뭐 그 IMF에서 발행한 보고서 한 편을 조금 이렇게 분석해 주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이번에
좀 소개를 해 주시죠.
이번 주에 일본의 IMF 재무장관 회의가 있거든요.
예, 예.
이제 거기서 이제 내놓은 그 전망이 세계 경제가 0.1% 더 하향 더 내려간다.
예. 올해 경제 성장률이요?
예, 그래서 그런 발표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세계 경제 지금 소위 밝은 점은 지금 미국이에요.
예. 예.
유럽도 상당히 좀 좋지 않고, 일본 좋지 않고요.
좋지가 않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미국이 세계 경제를 끌고 가야 된다 하는 그런 게 재인식이 돼 있는데, 미국 자체도 지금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QE3가 나와가지고 유동성을 지금 굉장히 뭐 무제한 지금 공급을 하고 있죠.
예. 예, 예. 예, 공급을 하고 있죠, 시장에. 예, 예.
그 버냉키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길밖에 없거든요.
예.
금리도 안 듣죠. 이제 통화정책 가지고 왔는데 참 그런 면에서 볼 때 어려운 금년도의 하반기는 어려운 하반기가 아니야.
어제 저희가 그 신문 내용을 살펴보면서 미국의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좀 회복이 되고 있다.
네.
그리고 미국의 실업률이 시장 예상치보다 조금 떨어지고 있다 하는 두 개의 그 근거를 가지고 미국 경제가 조금 좋아질 것이다 하는 예측을 했었는데 오늘 사실 또 이렇게 신문 기사를 보니까 미 3분기 기업 실적 쇼크라는 또 이렇게 기사가 실리면서 사실 이거는 뭐 과거 지표이긴 하지만은요.
네. 네.
그래도 지금 미국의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좋지 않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 예.
지금까지는 미국 기업이 굉장히 성적이 좋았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기업 이익이 떨어진다 하는 얘기는 상당히 좀 심각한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일면 미국 경기라는 거는 이제 그동안 부동산이 발목을 잡고 왔습니다. 근데 그 부동산이 회복을 못하니까 근데 바닥을 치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전망이 조금씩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바닥이 이제 내려갈 대로 내려갔으니까 이제는 더 내려가지 않는다 하는 그런 전망이 있고 또 고용이 오바마로서는 참 좋은 재료입니다.
예.
이게 8%에서 이제 7.8로 내려갔다, 8.2에서 7.8로 내려갔다 하는데 일부에서는 그게 이제 조작이다 하는 얘기도 있고 그런데
예. 그만큼 이번 대선에서 이제 주요 쟁점이라는 얘기겠죠. 실업률이.
그 공화당에서는 좀 무리한 그런 반론을 제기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자기네들이 8.2% 가지고 노래를 불렀는데 지금 와서 또 7.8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설득력이 없거든요.
그거보다 더 낮은 또, 예, 실업률이, 예, 잡히고 있으니까요. 예, 예.
그러나 트렌드가 조금씩 나아지지 않느냐 하는 거고 이것이 이제 오바마 대선에도 상당히 좋은 자료가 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하네요.
네.
네.
사실 뭐 우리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 대선에 관심을 많이 갖는데요.
네.
지금 사실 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은 이번 미국 대선 어떻게 예상을 하시는지요?
저는 오바마가 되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숫자적으로 미국의 그 popular vote는 지금 뭐 이 오바마가 약간 좀 앞서 있다고 생각하는데, 소위
예. 뭐 그러면 오바마가 재선이 된다면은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국과의 관계, 뭐 미국에 대한 우리의 정책 이런 기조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고 봐도 되겠네요.
친한파죠, 오바마가.
예.
그러나 이제 뭐, 그 공화당 대통령이 되든지 민주당이 되든지 대외 경제에는 그렇게 큰 영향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세계경영연구원 홍병각 고문 모시고요. 오늘 조간신문에서 이슈가 된 경제 기사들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른 시간에 출연 감사드립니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박희준의 여보세요 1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2부에서는요. 집값 바닥 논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바닥을 찍었다, 아니다, 뭐 더 떨어진다. 시장에서 굉장히 팽팽한 의견들이 서로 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부동산 시장을 분석해 보고요. 잠시 후 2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